예리. 엄청 얇게 그리는 건가요?
아니, 쭈글쭈글거리는 것만.
갑자기 배가 고파졌어.
아,
자기야, 왜, 왜, 왜? 스트레스 <laughs> 스트레스
꾹꾹 누른 걸 보니까 온 힘을 다리에.
뭐가 배고파졌다고?
받는구나. 아, 이거 다리미질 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속이 든다고.
왜요? 왜?
힘을 써야 되니까.
뭐 얼마 안 하는데. 자, 여기 꺾임선
아, 거기를 다리는 거구나.
어느 정도까지만.
5cm 부분만큼만.
예, 그만큼만 눌러주세요.
나머지 부분은 그냥 놔두고요.
예, 이것도 나중에 필 거예요. <coughs> 자리 잡음이야, 자리 잡음. 아,
선생님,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음,
그러면 우리 왜 저때 여기에다가 이 팔자뜨기로 해서 고정해서 넘어가는 게 자연스럽게 만들었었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다시 다리미질에서 폈잖아요.
음,
그게 만약에 그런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만들었을 때랑 차이가 커요?
음.
얘 넘어가는 게?
이런 과정 안 거쳤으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서 있는 거지, 그냥.
음,
얘는 입다 보면 자꾸 일로 넘어오려는 자연적인 롤이 생기는 거고요. 그래서 여기에 안 하잖아. 팔자뜨기 안 하잖아.
음,
음,
생략하잖아요, 기성복에서는.
네.
네.
자연적으로 넘어오려고 그런 힘은 없는 거지. 여기가 라펠 카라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걔는 그렇게 된 거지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만 눌러줬어요. 여기까지만.